1, 2, 3.
네, 안녕하세요. 둘셋 스튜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쉬고 있었는데 떡밥이 딱 <laughs>
저는 안 쉬고 있었어요. 저는 안 쉬고 있었어요.
아, 죄송해요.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시네.
<laughs> 아, 놀고 있었는데.
<laughs>
아.
난 안 놀고 있었는데.
<laughs> 놀고 있었는데 영상 만들어야지. 막 이러다가.
이 선생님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오늘 아이돌 뮤직비디오 방탄소년단 리액션이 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당장 녹음을 뜨자고 했죠.
그렇죠. 그러나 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집에 들어와서 이제 막 찍으려고 합니다.
맞아요. 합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잘 들렸으면 좋겠다. 너무 안 울렸어.
맞아요. 그거 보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제발 빅히트는 이것을 보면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애들 말이 하나도 안 들려요, 빅히트.
아. <laughs> 맞아요.
이거 굉장히 연습실이라서 너무 울리고 애들 말이 하나도 안 들리고 자막을 달아주시던가 아니면은 뭔가 음질을 조금 더 깨끗하게 하실 수 있잖아요.
연습실 너무 울려요. 그렇습니다.
못 하시는 거 아닌 거 알아요.
<laughs>
마이크를 쓰시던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그치.
마이크.
마이크가 있겠지. 아니면 정국이 카메라라도 빌리세요.
선생님들 방송 one day two day, 왜 one day two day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전정국 카메라 마이크가 잘 들리겠어.
아, 그래. 아, 이거 진짜 여기 너무 울리니까 제발 말 우리도 알아듣고 싶거든요. <laughs> 제발 우리 행복한 덕질 라이프 함께 해요.
<laughs> 그래요, 봅시다.
네. 하나, 둘, 셋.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지민이 머리 상한 거 너무 잘 보인다.
울린다, 울린다.
반음이 안 돼.
어떡해.
저번에 감독님이 막 되게 막 난해하고 막 그랬대.
감독님이 난해하다 그래.
바로 플레이합니다. 플레이.
사바나?
오, 제이크!
<laughs> JK.
자, 이때 아직 연습 덜 됐죠?
그래, 연습 영상이 더 잘 하더라.
아, 맞아. 그렇긴 하더라고.
무비보다.
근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좀 빨리 찍은 것 같긴 하더라고.
약간
살 뺐다고?
시소.
시소.
시소. <laughs> 슈가 하면 시소야?
<laughs> 아, 방금 발차기 외쳤어.
뭐야, 귀여워. 뭐야 이거?
아, 남준이 못 봤구나.
아니야?
우와.
내가 그림 보? 되게 귀엽다, 뭐야? 쭈쭈할 때? 뭐야? 코에 나왔다.
<laughs> 코레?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와, jimin! jimin 초초 와, 나왔다, 태형아.
<laughs> 와, 나왔대.
맞아. 와, 이거 너무 좋아.
자, 정국팀 나오죠?
아, 이거 안무 안 바뀐 버전.
오, 뭐야.
안무 안 바뀐 거야, 저거?
쩐다. 야, 뮤비 좋은데?
안무가 바뀌었나 봐. 왜
윤기 좋아한다. 윤기 좋아한다.
<laughs> 저기 민뽀중 씨 나온다.
아, 이거 우리
민 애용 됐다.
민뽀중 나왔다.
태형 귀여워요.
아, 태형 귀엽대.
아, 귀엽게 찍었죠?
아, 이거 왜 안 나왔냐, 이거? 뒤에서 더 웃겨.
아, 이거 웃기는데.
저거 뭐지? 저거 했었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아, 저 근데 없어졌잖아.
바뀌기 전 버전이네. 이거 언제 찍었냐? 호연 귀여운데?
와, 키가 커졌어.
<laughs> 키가 커졌어. 너무 귀여운데?
네, 슈가. 우와, 되게 화려하다, 뮤비.
우와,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우와.
언제 찍었니?
런치 타임이죠? 간다, 런치 타임 갑니다.
아, 이 장면 최고지.
오, 야, 이런 거 찍었어?
예!
아, 잘하지, 태형이.
그러니까요.
아, 잘하지.
이런 거 진짜 잘한다니까.
잘하지.
태형 잘해.
이게 뭐냐?
발.
귀엽다, 귀엽다.
갈?
이런 거 언제 찍었냐?
떡 찢는 거?
이거 찍은 거 너네 없을 때 아침 찍고 없을 때.
너네 없을 때 찍었대.
야, 이거 되게 좋아한다.
우와, 저 상어 뭐야?
상어 뭐야?
상어예요. 상어예요, 뭐야? 상어는 코 때리면 기절해.
<laughs> 정국아 코 때리자.
그 캐릭터 같아.
야, 이거 거인.
아, 이거
거인, 아, 거인.
근데 이거 저희 얼굴은 알아요, 거의?
오, 진영 언제 저렇게 까칠한 리본을 달았지, 머리에?
이거 저희예요.
아, 진짜?
아, 저희예요.
Love you yourself 아니야.
이때 다들 졸렸죠?
졸렸대.
지민 씨. 매력적이에요.
아무 짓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어.
호랑이다!
호랑이!
호랑이!
아우! 예.
오, 잘한다.
다민족을 표현한 그런.
뭐라고? 윤기 뭐라 했는지 못 알아듣어.
윤기 말하는 거 잘 안 들려.
뭐야? 지민이야?
전 세계 뭐라 그랬는데.
이거 뭐야? 지민 멋있는데? 와, 저렇게 커졌어, 저 사자가? 뒤에? 청사가?
니키 나와? 니키 나와?
이때 나오냐고?
와,
니키? 니키 나오냐고?
니키 나오냐고? 니키가 나와?
니키가 나와?
니키가 왜 나와? 니키가 촬영장에 왔었나?
<laughs> 아니, 그럴 리가.
우리 뮤비 중에 제일 되게
잘못 알아들은 것 같지?
진짜 웃겼다.
이거야말로 몇 번 돌려보면서
그래, 이거 정지하면서 봐야 돼.
맞아, 이게 진짜 정지하면서 봐야 되더라고. 뮤비가 너무 빨리 화면 전환이 돼가지고.
맞아, 이거 진짜 화면 전환이 너무 빨라, 진짜. 집중 빡 해서 봐야 돼.
또 가네. 가네 멤버들 아, 가까이 왔네.
그러니까.
아니.
아, 윤기 너무 하얀데?
잘 나왔다.
너무 심한데?
나도 니들이 하도 놀려가지고.
너무한데.
아, 야, 플레이.
부자 같아.
슈가 슈가 슈가. 발차기.
<laughs> 진짜 발차기 공격력 제로야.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 너무 뽀중하게 발차기.
남준 잘 나왔다. 다 잘 나왔지, 다 잘 나왔지.
아, 태형이 실반지 찬 거 너무 좋다.
너랑 나랑 비슷하게 그렸다.
태형이 실반지 쳤어? 아, 그렇네.
어.
우와, 발견을 못하고 있었어.
헐.
어, 실반지 굉장히 예쁘게 잘 찼네.
태형이 입 벌리려고.
아, 나 이거 좋아해. 태형이 아 하는 거.
<laughs> 태형이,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신스틸러야.
맞아, 진짜.
나도 뒤에 가방 메고 왔어.
아, 남준아, 가방 굉장히 잘 어울리네.
야, 이거 왜 안 나왔냐?
어, 너무 예뻐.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네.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내가 보기엔 이게 이게 태형이가 이게 잘 나와서 그걸 안 쓴 것 같아.
비심거리? 이번에도?
아, 진영 빠르다고.
빠르죠. 안무 바꿨죠.
아,
진영 빠르다고?
어, 제요.
태형이가 잘 나와서 안 썼다고? 아까 그걸? 맞아, 태형이 굉장히 잘 나왔어.
귀여워. 귀엽다.
칼, 저기, 칼, 내게 사주고.
와, 진짜 대박 잘 나왔다, 뮤비.
되게 신기한데?
아, 근데 저거 너무 힙한 것 같아.
여기서 댄스 나오는 게 대박이야.
뭐 사자놀이?
갑자기 쫙 깔리는 거 태형이 이어지는 거야.
어.
완전 대박이야. 오, 야, 멋있어.
야, 이것도 신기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찍은 거야?
이거 합성한 거 같아, 그냥 댄서도.
그래?
어. 아니야, 다 왔었어요. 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결국에 남을 애들만 남았네.
바쁜가 봐.
가자.
남은 애들만 남았어.
아, 진짜 바쁜가 봐. 이걸 다 찍을 새도 없이 가야 된다고?
이게 끝. 이게 그날이래.
지민이 뭐야 이거?
그 뮤비가 공개되기 1시간 전.
어.
저 거인이 웃겨.
그러니까 그 다음날이 바로
거의 대박이다.
콘서트?
콘서트. 근데 애들이 머리 보면 머리도 염색이 안 돼 있잖아, 지금.
어.
그러니까 뭐 염색하고 얼마나 바빴겠어, 솔직히.
이제 아싸는 거 아니야.
대박이다.
이제 둘이 저 뒤에서 얘기하는 게 웃겨.
색이 다 빠져 있더라고.
맞아.
방금 보니까.
뒤에서 얘기하는 게
뒤에서 얘기하는 아, 짐이 없었지?
잠시만, 내가 한 번만 못 봤어.
근데 나는 못 봤다고?
<laughs>
아, 이거 마우스 못 치서.
와, 이거 맞추는 거 힘들었겠다.
그러니까 진짜.
편집하는 사람 입장에서 <laughs> 지금 타이밍 맞추는 것 때문에.
아, 맞아. 굉장히 힘들다고.
댐브의 메인을 맡고 계신
편집자의 입장, 저는 이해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혼자서 춤추지 않았으니까 이거 CD.
헤이.
나 이럴 때 얼마나 맞았는지 모른다 저거 할 때.
쟤네 진짜 피곤했겠다.
아, 저희 이제 1시간도 안 남았죠?
그러게.
그렇죠. 1시간도 안 남았는데
이때 이제 애들 트윗 올리고, 그지? 뮤비 쩐다고 윤기가.
음, 맞아.
지금 5시 좀 넘었네요.
아, 그렇네.
5시.
한 시간 전에 미리 봤으니까 애들이 미리 올릴 수 있었구나.
딱 1시간 남았네. 네, 이제 곧 있으면 앨범이 나오는데 진짜 오래 준비했죠?
그때 막 뮤비 개멋있던 뭐더라?
일단 뭐 기대하셔도 좋고. 이거 뭐 공개된 거
장난 아니라면서.
뮤비.
아, 저희 뮤비 멋있죠?
이 버킷햇 그때 쓴 거다.
되게 특별하고 새롭고 새로운 뮤비가 탄생했다.
몰타인가?
네, 저희 뮤비
아, 버스킹 할 때?
본보야지 찍으러 갔어.
역사상 가장 재밌는 뮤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정국이 셀카 올려줬을 때.
아, 그렇네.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정국이는 그럼 머리 염색을 몇 번을 하는 거야, 지금?
내일 콘서트를 앞두고 이렇게 좋은 뮤비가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
염색이 아니라 그건 것 같아. 컬러, 트리트먼트 뭐 그런 것 같아.
매니큐어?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인가?
여러분.
그럴지 않을까? 물이 엄청 잘 빠지는 거 보니까 거의 한 주.
아, 근데 빨간색은 사실 잘 빠지긴 잘 빠져서.
근데 염색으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저게 머리.
그치. 머리 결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몇 분짜리야? 8분 30초짜리야? 나 무슨 5분밖에 안 본 것 같은데?
5분도 안 되는 것 같지 않아?
그래요. 방탄 이제 한국에 없어가지고.
아, 씨, 까먹고 있었는데.
아, 방탄 없는 한국 너무, 너무, 너무 막막하다.
아, 아,
그래도 본보야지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본보야지. 지중해로 갑니다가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지중해 좋죠.
본보야지. 그래, 투어가 오면 본보야지가 올 거라고 기다리고는 있었습니다만.
여름에 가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중해.
아, 여름에 지중해 가면.
적도 아닌가요? 지중해면?
<laughs>
참, 왜 제일 더운 곳으로 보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중해가 여름에 예쁘죠. 맞아요.
멤버들이 또 세 번째 본보야지는 또 어떻게 달라져서 찍었을지 애들 관계가 점점 돈독해져가지고 또 눈물 버튼이 있을지 없을지.
음. 그리고 생각외로 팬들이 올라오는 목격담이 좀 적더라고요.
많이 팬들끼리도 되게 외랑둥이 분들이 되게 고맙게도 많이 보셨을 텐데 자제하셨던 것 같아요.
어, 조용조용히 이렇게. 맞아요. 그래 주셔서 또 그것도 너무 좋고, 역시 외랑둥이들.
외랑둥이들 되게 노력 많이 했던 것
매너 있는, very important business이기 때문에 그게, 어,
그쵸, 그쵸. Important business.
어,
고맙습니다. 어쨌든 봐주시는 여러분도 고맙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맞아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둘, 셋.